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스가랴 12장 1절에서 14절까지인데 우리 합독은 1절에서 5절까지만 합독합니다. 구약성경 1323페이지 스가랴 12장 1절에서 5절까지만 합독합니다. 1절입니다. 이스라엘에 관한 여호와의 경고의 말씀이라. 여호와 곧 하늘을 펴시며 땅에 터를 세우시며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예루살렘으로 그 사면 모든 민족에게 취하게 하는 잔이 되게 할 것이라. 예루살렘이 애워싸일 때에 유다에까지 이르리라. 그날에는 내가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하리니 그것을 드는 모든 자는 크게 상할 것이라. 천하 만국이 그것을 치려고 모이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모든 말을 쳐서 놀라게 하며 그 탄 자를 쳐서 미치게 하되, 유다 족속은 내가 돌보고 모든 민족의 말을 쳐서 눈이 멀게 하리니, 유다의 우두머리들이 마음속에 이르기를 예루살렘 주민이 그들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로 말미암아 힘을 얻었다 할지라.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울게 하소서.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취하게 하는 잔과 무거운 돌로 만들어 열강을 심판하십니다. 그리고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으셔서 대각성과 회심으로 이끄신다라는 그런 내용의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라. 하나님만 의지할 것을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2절에서 3절까지인데 3절 말씀 보시면, 그날에는 내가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하리니 그것을 드는 모든 자는 크게 상할 것이라. 천하 만국이 그것을 치려고 모이리라. 여러분, 2절에 보시면 예루살렘이 애워싸일 때에 유다에게까지 이르리라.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은 이방의 강한 나라들, 즉 악한 대적들이 연약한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유다 전역을 애워싼다, 즉 포위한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보고만 계시지 않으십니다. 2절에 보시면 보라, 내가 예루살렘으로 그 사면 모든 민족에게 취하게 하는 잔이 되게 할 것이라. 여러분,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취하게 하는 잔이 되게 하셔서 예루살렘을 삼키려는, 즉 공격하는 자들이나 그 나라들에게는 술에 취하여 비틀거려 망하게 만들겠다, 즉 다 망하게 만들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이나 유다를 대적하는 그 강한 나라들을 말입니다. 그리고 3절에 보시면 그날에는 내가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하리니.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무거운 돌이 되게 하셔서, 여러분, 이 무거운 돌은 사람들이 들지 못할 정도로 어떤 장비로도 움직이게 하지 못할 정도의 그런 무겁고 큰 돌을 의미하는데, 여러분, 이러한 돌을 움직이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크게 상할 것이라, 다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무슨 의미입니까? 아무리 이방의 강한 나라들이 공격하여 예루살렘을 움직이게 하여, 즉 망하게 하려고 하지만 움직이게 하지 못한다. 즉 망하게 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공격한 그러한 이방 나라들이 상하게 될 것이다. 즉 망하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의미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본문을 통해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잠언 30장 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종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자신을 의지하는 자들의 방패가 되어 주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을 내 안에 모시고 있는 자들로 가장 강한 방패이시자 가장 큰 능력의 하나님을 모시고 있기에 내 삶도 난공불락의 철옹성이 된다라는 이 사실을 믿고 여리고성과 같은 그 어떤 강하고 악한 자들이 유혹하고 공격해 올지라도 넉넉히 막아내고 이겨낼 줄 믿고 주신 교훈을 마음판에 잘 새겨서 오늘 하루도 방패이시자 능력이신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말씀에 반응하는 것이 영성, 말씀에 반응하는 것이 영성이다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1절 말씀 보시면 이스라엘에 관한 여호와의 경고의 말씀이라. 여호와 곧 하늘을 펴시며 땅에 터를 세우시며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신 이가 이르시되. 여러분, 이스라엘에 관한 여호와의 경고의 말씀이라. 여러분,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령을 지으신 이가 이르시되, 여기에서 이 이르시되, 이 이르시되라는 말도 집중하여 좀 들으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왕명, 왕의 말씀이 아니라, 여러분 왕명, 왕의 말씀이 어떤 말씀입니까? 듣지 않으면 목숨이 날아가는 그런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본문에서의 말씀은 왕명이 아닌 여호와의 경고의 말씀이라. 그리고 하늘을 펴시며 땅에 틀을 세우시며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신 이, 즉 왕 중에 왕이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심판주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듣지 않는다. 도대체 목숨이 몇 개이길래 듣지 않는 것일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1장에 보면 천지창조, 즉 모든 일을 행하신 방법이 오직 한 가지 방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으로 모든 것들을 창조하셨고 모든 일들을 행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셨다라는 것도 사람들과 하나님 말씀으로 소통하기 위해서 인격적인 관계를 맺기 위해서였으며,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반응하며 살아가야 할 존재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라면, 하나님을 믿는 성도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당연한 것이며 참된 영성이라는 이러한 교훈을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주신 교훈을 마음판에 잘 새겨서 새벽마다 아침 첫 시간에 예배와 기도회 때마다 청종, 즉 들은 하나님 말씀에 반응하며, 청종, 즉 들은 하나님 말씀이 어떤 말씀이든 본문 말씀과 같이 쓰디쓴 경고의 말씀일지라도 시편 119편 5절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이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을 등불로 삼아 바른 영성, 예수님을 닮아가는 영성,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영성으로 하나님 말씀의 반응, 즉 순종하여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근원이신 하나님과 연결하라. 근원이신 하나님과 연결할 것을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4절에서 9절까지인데 5절 말씀 보시면 유다의 우두머리들이 마음속에 이르기를 예루살렘 주민이 그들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로 말미암아 힘을 얻었다 할지라. 여러분, 이 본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힘을 얻었다 할지라, 즉 힘과 능력의 권한 되신 하나님과 연결된 자들만이 하나님의 힘과 그 능력을 경험할 것이다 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여러분, 이방 나라들의 포위에도 예루살렘이 버틸 수 있었던 이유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힘을 얻었다 할지라 힘과 능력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방패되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6절에 보시면 화로 같게 하며 곡식단 사이에 횃불 같게 하리니 민족들을 불사를 것이요. 무슨 말씀입니까? 또 유다 지도자들이 이방을 태우는 화로와 횃불이 되는 것도 앞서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었던 다윗처럼 힘의 원천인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다면 어떤 강한 대적도 능히 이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주시는 교훈은 뿌리와 분리된 가지가 열매 맺을 수 없는 것처럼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힘과 능력의 근원이신 그 하나님과 연결됨이 형통의 길임을 믿고 오늘도 복의 근원이시며 힘과 능력의 근원이신 그 하나님과 연결, 즉 함께 동행할 수 있기를, 그리하여 놀라우신 복과 힘의 능력의 근원을 경험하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 주시는 교훈은 제목만 읽습니다. 부흥의 시작은 회개, 부흥의 시작은 회개라는 것을 교훈합니다. 10절에서 14절까지인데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정리합니다. 가장 강한 방패이시며 큰 능력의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내 삶도 난공불락의 철옹성임을 믿고 사단과 악한 세상의 공격과 유혹 막아내고 이겨내는 삶 살아가게 해달라고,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이 당연한 것이며 영성임을 알고 어떤 경고의 말씀일지라도 내 삶의 등불로 삼아 새벽 아침 첫 시간에 예배를 통하여 들은 말씀에 순종하는 삶 살아가게 해달라고 이 새벽에 기도하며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